예뻐. 아구고고. 자, pooby 손.
이쪽 손으로.
자, 또 할까? pooby 손. 손. 요쪽 손 하자.
<laughs> 아니야, 이쪽 손만 할 거야.
어, 그래, 그럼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괜찮아.
푸이 빵야.
<laughs> 그런 건 안 돼. pooby 손. 아, 예뻐. 우리 째깽이. 됐어. 이제 그만하자. 응? 응. 추루탕 먹자. 물. 잘했어, 우리 애기. 예뻐. 아구고고. 자, pooby 손.
이쪽 손으로.
자, 또 할까? pooby 손. 손. 요쪽 손 하자.
<laughs> 아니야, 이쪽 손만 할 거야.
어, 그래, 그럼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괜찮아.
푸이 빵야.
<laughs> 그런 건 안 돼. pooby 손. 아, 예뻐. 우리 째깽이. 됐어. 이제 그만하자. 응? 응. 추루탕 먹자. 물. 잘했어, 우리 애기.